먼저 캐릭터를 골라줍시다.
안녕하세요.
메이플에서 메르를 하라고 하네요. 근데 첫 직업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맞습니다. 닉네임을 정한 다음에 기본형 키 설정을 눌러주세요. 캐릭터에 따라 컷신이 있을 수도 있는데 스킵을 원하시면 이에스씨, 그리고 메르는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에서 삼십 레벨까지는 직업 퀘스트가 있는데 직업 퀘스트의 경우 기본적인 장비, 스킬, 대략적인 스토리라인이 있고 게임 내 튜토리얼 역할도 하고 있으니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스크립트 마지막엔 해야 할 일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무분별한 스킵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엔피씨의 경우 기본 키 세팅 기준 가까이서 스페이스바로 말을 걸 수 있는데 혹은 마우스 클릭을 통해서도 대화가 가능합니다. 전구 아이콘은 퀘스트가 있는 엔피씨 위에 출력되고 마찬가지로 클릭 스페이스바로 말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수락하기를 눌러야 퀘스트가 받아지기 때문에 주의해주시기 바랍니다. 초반 맵의 경우 화살표, 텍스트 등이 퀘스트 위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따라가시면 되고요. 퀘스트 완료의 경우 책 모양이 뜨면은 클릭 스페이스로 말을 걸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초반 퀘스트의 경우 근처에 엔피씨가 몰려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근처에서 느낌표가 생기면 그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엔피씨가 마지막으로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보고 하라는 일만 하면은 웬만하면 삼십 레벨까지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몬스터 사냥이나 아이템 모으는 퀘스트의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보시면 박스에 슬라임 몇 마리 아니면 노란색으로 상단에 몇 마리를 잡았다고 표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리어를 하게 되면 빨간 박스가 밑에 뜨게 되니까 잘 확인하시고 퀘스트 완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업 퀘스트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직업군별로 다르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직업 퀘스트가 끝나게 되면 레벨이 십 레벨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십 레벨에는 일단 일 차 전직을 할 수 있게 되고 마을귀환 주문서 열 개를 주는데 이거를 꼭 챙겨두도록 합시다. 그리고 I 버튼을 누르시면 인벤토리를 열 수 있어요. 물약의 경우 에이치피가 달면 무조건 먹어주시는 게 좋은데 퀵슬롯에 등록을 해둬서 항상 언제든 먹을 수 있도록 해줍시다. 이때 키 세팅을 하게 되는데 세팅창은 에프 십일을 누르시면 나오고요. 꼭 필요한 기능 위주로 세팅을 해드릴 거예요. 키 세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풀영상 참고해주시고요. K 버튼을 눌러 스킬창에서 일 차 전직 스킬창을 봅니다. 스킬 트리가 대부분 있지만 저의 경우 하나씩만 찍고 이동기를 먼저 찍습니다. 스킬 설명을 잘 읽어보시고 주력기를 A 버튼에 놓고 기본 공격을 N 버튼에 놓으면 편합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으로만 파괴되는 기물들이 있기 때문에 M 버튼에다가 공격 버튼을 놔줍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 좌측이 횡하게 되는데 나중에 스킬로 채워 넣을 공간들입니다. 장비창 Y, 장비 강화 O, 캐릭터 정보 H, 스킬 K. 가끔 헷갈리시면 밑에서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키 세팅을 다시 불러오고 싶은 경우 원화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진행을 하시게 되면 레벨업을 하게 될 건데 레벨업을 할 때마다 H와 K를 눌러 스탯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극초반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동기를 먼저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삼십 레벨이 되었다면 이 차 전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각 캐릭터에 따라 이 이 차 전직의 내용이 상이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길을 잃으셨다면 좌측에 있는 전구를 클릭해 주시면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첫 캐릭터로 메르를 추천하는 이유는 전직 퀘스트가 매우 간단한 것도 있긴 합니다. 아크라던가 아랑 같은 캐릭터 진행하시면 아마 많이 힘드실 거예요. 이 차 스킬에서는 주력기를 하나 찍어준 다음에 나머지는 공속을 올려주는 스킬을 찍기 위해서 mastery류 스킬을 오 레벨까지 올려주는 게 정석 루트입니다. 그리고 새로 생긴 주력기를 다시 키 세팅에 배치해 주도록 해요. 스킬은 크게 active, on off, passive 스킬이 존재하는데 잘 읽어보시고 항상 켜야 되는 거는 켜놔야 됩니다. 삼십 레벨의 좌측 전구를 클릭해 주시면 테마 던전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 리에나 해협, 골드비치, 엘린을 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리에나 해협이 장비를 세 칸을 주기도 하고 초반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퀘스트를 받고 나시면 우측으로 쭉 이동하시면 선착장이 나와요. 여기서 첫 번째 리에나 해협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마 던전은 말 그대로 테마 던전이라 스킵하셔도 무방합니다. 예나 수락한다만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면 돼요. 빠른 진행을 위한 꿀팁이 있긴 한데 이거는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진행할 때 가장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만 따로 알려드릴게요. 마녀 바바라의 퀘스트 경우 우측에 있는 물고기 군락지로 가서 아이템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런 류의 퀘스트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굉장히 처음에 헷갈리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고기 다섯 마리를 잡으면 클리어되는 퀘스트입니다. 참고로 본부로 이동해야 되는 퀘스트의 경우 마을귀환 주문서를 쓰면 본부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주문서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괜히 일일 두 번, 세 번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스토리 마지막에는 게오르크라는 보스를 잡게 되는데 얘가 딜이 생각보다 세거든요. 그래서 물약을 계속 주시하시면서 먹어주시기 바랍니다. 클리어하고 받는 장비템이 있는데 그 장비템들을 바로 업그레이드까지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장비 강화는 아까 제 키 세팅 기준으로 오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장비는 기본적으로 우측에 전투력 플러스 요소가 있는데 그걸 보시고 착용을 하시면 돼요. 가끔 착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직업군이 다르거나 레벨이 맞지 않으면 착용이 되지 않습니다. 장비 강화 창을 열게 되면 처음에 주문의 흔적으로 강화를 하는 창이 나오게 되는데 자신의 주스탯에 영향을 주는 주문서의 칠십 퍼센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스타포스 강화로 넘어가지는데 스타포스는 오 레벨까지만 올려주세요. 다른 템은 어차피 드랍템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지금은 벨트, 입마개, 귀걸이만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이제 길라잡이를 사용하게 되는데 길라잡이는 New 버튼을 누르면 나오고요. 그 다음 테마 던전인 골드비치 리조트로 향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퀘스트를 쭉쭉 밀어주시면 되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게 상당히 많은 지역이라서 좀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잘 마무리하셨다면 해당 보스를 잡게 돼요. 이 친구도 보스기 때문에 딜이 잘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물약을 자주 드셔주시면 되고요. 잡고 나서 골드리치에게 돌아가서 말을 걸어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테마 던전을 클리어할 때마다 백만 메소를 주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쇼핑을 잔뜩 해주게 됩니다. 기타창에 주문의 흔적을 제외한 모든 템을 파시면 되고 새싹 물약 이백 개와 귀한 주문서 백 개를 구매해 주십시오. 그리고 새싹 물약을 물약 위치에 두고 주문서를 플러스 위치에 저는 배치를 하는데 사냥을 하다가 죽을 것 같다 싶을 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 키 세팅 기준 에프 십이 버튼을 누르시면 마이스터빌로 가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제 저기서 경부라는 걸 받아야 하는데 채팅창을 보다 보면 내 섭 마빌 경부 이런 글이 많이 올라오게 되는데 그때는 그 채널로 이동을 하시고 마빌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중에 설명을 다시 할게요. 사냥터에는 룬, 현상금 사냥꾼, 불꽃늑대가 뜹니다. 엄청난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하는 게 좋고요. 룬의 경우 가까이 다가가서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순서대로 입력하면 풀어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포탈 형식이라 직접 들어가시면 돼요. 이때 잠깐 사냥을 하게 될 건데 먼저 길라잡이를 눌러서 제일 군영에 가줍니다. 그리고 경부를 받았다면 좋지만 없어도 사냥이 괜찮거든요. 이렇게 오십삼 레벨 되었다면 길라잡이를 열고 조용한 습지로 이동해서 사냥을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 오십사 레벨을 달성하셨다면 이제 마지막 길라잡이를 열어서 마지막 테마 던전을 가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바로 가지 마시고 위에 있는 고양이한테 먼저 말을 걸어주시고 아래 포탈로 이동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막힐 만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 하나는 교장 선생님이 뜬금없이 퀴즈 세 개를 내는데 그걸 맞추셔야 되고요. 선택지가 있는 퀘스트가 여기서 첫 등장을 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악명 높은 쪽지 퀘스트가 있는데 이건 그냥 운빨로 깨셔야 합니다. 쪽지를 잔뜩 모으고 그걸 직접 사용해서 단서를 찾아야 해요. 이렇게 쪽지를 소비창에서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퀘스트가 두 번 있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쯤에 육십 레벨을 달성하게 되는데 삼 차 전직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캐릭터마다 다르지만 메르세데스는 삼 차 전직이 프리 패스입니다. 전부 클리어하고 나면 육십사 레벨 달성과 함께 장신구와 망토를 주는데 이것도 주스탯 강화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길라잡이를 열어서 하늘계단 원으로 가줍니다. 여기에서 육십육 레벨까지 계시면 돼요. 그러고 이제 아리안트를 향해 가야 하는데 길라잡이 하단에서 판테온으로 가줍니다. 판테온 좌측 신전 쪽에 들어가주면 오른쪽 끝에 포탈이 있는데 이 포탈이 전국 각지로 보내줍니다. 여기에서 아리안트를 찾아서 이동해주시고 아리엔트에서 우측 맨끝 포탈로 이동해주시면 이렇게 토끼가 나옵니다. 토끼와 함께 육십팔 레벨 달성해주시고요. 사냥할 때 항상 채팅창을 쓱 보고 있다가 채널 마빌 경부라는 글이 보이면 바로 그 채널로 이동하신 다음에 에프 십이 버튼을 눌러서 마이스터빌로 이동해 줍시다. 경험치 쿠폰을 뿌리는 행위를 경뿌라고 하는데 고인물분들이 나눔을 해주시니까 감사 인사를 하셔야 합니다. 여유가 된다면 해당 고인물을 인기도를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엠브이피 네모가 뜨면 경뿌를 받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냥터로 돌아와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육십팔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사냥터로 이동을 해주는데 우측으로 두 번 이동해주시면 도착합니다. 여기서 칠십오 레벨까지 사냥을 해주시면 돼요. 칠십오 레벨에 좌측 전구 클릭해주시면 연합 퀘스트가 있는데 연합 퀘스트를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러스트를 감상해주시고요. 재미로 한 건 아니고 이걸 깨면 공격력 플러스 오 패시브를 줍니다. 그래서 메린이 분들은 꼭 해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다시 판테온으로 이동해주시고 판테온에서 마가티아로 가줍시다. 그리고 우측에 금고 같은 건물에 들어가서 안쪽 포탈에서 그 아래 포탈, 그리고 아래에서 좌측 포탈로 들어가 주시면 팔십칠 레벨까지 할 사냥터가 있습니다. 현상금 사냥꾼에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서 저는 스토밍이 떠서 저 황금공을 잡으면 되는 맵이에요.
또 금색이 가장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순식간에 이 레벨이 업했죠. 자, 이제 다시 이동을 해줄 건데 판테온으로 가서 리프레로 가줍니다. 리프레에서 좌측 물약 상점에서 새싹 물약 오백 개랑 펫먹이 백 개를 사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쭉 이동을 하셔서 마지막에 좌로 한번 꺾어주시면 우리의 마지막 사냥터가 이곳입니다. 그리고 길라잡이에 숨겨진 보상이 있는데 새싹 상자를 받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물약을 대신 먹어줄 펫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펫을 장착하고 물약칸에 물약을 둡시다. 알림 설정은 무난하게 칠십 퍼센트 정도가 무난해요. 룬저주를 먼저 풀어주고 사냥을 하시다 보면 스타포스 사냥터라서 경험치를 많이 줘요. 근데 원래는 스타포스 게이지를 채워야 하는데 우리는 줄곧 템을 강화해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럼 마음 놓고 백일 레벨까지 사냥을 쭉 이어가 주시면 되고요. 백 레벨에 사 차 전직이 됩니다. 사 차 전직은 각 직업별 퀘스트가 있지만 메르는 이것도 프리 패스. 메르 해야겠죠? 그리고 운 좋게 뜬 붉은 늑대를 가주면은 얘는 데미지를 많이 넣을수록 좋은 보상을 주는데 나갈 때 경험치를 주거든요. 이것도 상당하니까 꼭 들어가 줍시다. 자, 그러면 우리 목표였던 백일 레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왜 애매하게 백일 레벨이 목표였냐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좌측 별 모양을 클릭해 보시면 이벤트 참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맵에서 관련 설명을 엔피씨에게서 귀담아 들으시고 이벤트를 즐겨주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딸기 농장이라고 불리는 경험치 모음 이벤트가 있어요. 여기는 하인즈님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벤트는 항상 스타트 엔피씨가 있으니까 메인 이벤트 활성화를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경험치 모음 이벤트 담당 엔피씨를 통해 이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 각 하루에 최대 한 번씩 참여가 가능한데 이거를 하시면 경험치를 엄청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평소엔 백일 레벨까지 캐릭터를 다수 육성을 해놓고 경험치 모음 이벤트를 적극 활용해서 이백 레벨 캐릭터를 늘리는 겁니다. 경험치 오르는 속도 잠시 봐보실까요?
지금까지 해왔던 건 튜토리얼이라고 보시면 되고 <laughs> 정식 사냥 루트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유니온 육성 완화 정책이 실시되면서 대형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거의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백일 레벨 캐릭터를 평소 자주 만들어두고 경험치 몹을 이용해 이백 레벨을 찍어둡시다. 한판하고 백사십칠 렙이 되었죠. 매주 삼 회 돌 수 있으니까 까먹지 말고 돌리도록 하시고요. 메이플은 비수기가 존재하는데 대체로 하이퍼버닝의 유무로 따지게 됩니다. 하이퍼버닝의 경우 이백육십 레벨까지 빠른 성장이 가능해서 본캐를 키우고자 하는 캐릭터를 키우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하이퍼버닝의 경우 이백 레벨까지 초스피드로 레벨업 가능한 테라블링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비수기 때는 유니온 캐릭터 육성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이백 이후 캐릭터 가이드, 유니온 더 강해지기 위한 템 세팅 등 점차 심화 과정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같이 업로드될 풀 영상을 통해 천천히 보셔도 괜찮습니다.